여러분, 우리 신명기로 넘어가서 교회의 궁극적인 비전을 한번 확인하고 오늘 이 말씀 마무리하십시다. 여러분, 신명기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라고 말씀하고 계신지 우리 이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신명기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여러분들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네 서원을 갚는 예물과 네 낙헌 예물과 네 손의 거제물은 네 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너는 삼가 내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백성들이 십일조를 가지고 무엇을 해야 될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제사는 반드시 함께 살아가는 힘없는 노비와 자기 분깃이 없는 가난한 레위인과 함께 나누어야 할 축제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기 것을 나누어 함께 먹고 마시고 기뻐하는 또 즐거워하는 실제적인 삶의 열매가 없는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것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있음으로 인해서, 아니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그 한 번의 예배가 이루어질 때마다 여러분 옆에서 눈물과 탄식으로 자기 삶을 채우는 자들이 여러분의 사랑의 수고와 섬김과 돌봄으로 잠시의 시간을 웃을 수 있고 숨을 쉬는 역사가 나타나야 됩니다. 이게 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열심히 예배하고 기도하고 다 가증한 것들이요, 하면 할수록 하나님 앞에 더 죄를 짓는 것과 똑같은 거란 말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가 이런 기본적인 가르침에 순종하기만 해도 상상할 수 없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린 그 십일조를 가지고 나누고 먹이고 입히고 함께 마시고 즐거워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세상의 변화니 인권이니 자유니, 여러분 헛소리 제발 좀 하지 마시고 십일조나 제대로 사용하는 교회가 됩시다.
돈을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느냐를 보면 그 교회의 마음과 정신이 어디에 꽂혀 있는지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저는 돈을 잘 쓰지 않아요. 우리 집에 돈 잘 쓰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라고 굳이 말씀 안 돼요. 김지은이라고 우리 딸입니다. 우리 집사람은 알뜰합니다. 장모님 와 계신데 오늘 우리 사람을 제가 디스하면 안 되죠. 세상에 우리 집사람 같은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알뜰하고 정 많고 착하고 영어 잘하고 남편 뒷바라지 잘하고 왜 아멘이 없습니까? 교인들 사랑하고 그런 여자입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저는 우리 집사람보다 더 훌륭하다는 것. 그 한마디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일조나 제대로 사용하는 교회가 됩시다. 돈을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느냐를 보면 그 교회의 마음과 정신 상태가 어디에 꽂혀 있는지가 다 드러납니다. 제발 여러분, 성도가 우리가 일 년 만에 제법 이렇게 많이 모인 좀 이례적인 어떤 일들이 벌어졌잖아요. 하니까 저하고 좀 가까운 사람들은 전부 다 와서 뭘 묻느냐? 목사님, 앞으로 예배당 어떻게 할 거냐? 목사님, 우리도 예배당 지을 걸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전부 다 지옥의 불쏘시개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까지 모여라, 돈 내라, 집 짓자, 여러분 이거 언제까지 하려고 그럽니까? 우리 주님께서 십일조 가지고 지금 뭘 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한숨 쉬고 눈물 흘리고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자기 삶을 지킬 수 없는 자들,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고 그들이 숨을 쉴 수 있도록 그 돈을 사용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돈의 권세가 쪼개지는 곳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현장입니다. 우리는 우는 자들의 눈물을 닦고 그 사람들 잠시라도 제발 숨을 쉬게 해주는 공동체가 됩시다. 그게 교회잖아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해하고 있는 교회잖아요, 여러분. 우리 삶과 우리 교회는 부요함과 풍요로움으로 채우면서도 삶이 어그러지고 깨진 사람들, 아무리 살아도 좋은 날이 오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 백성 가운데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 대해서 소름 끼칠 만큼 냉정하고 그런 문화나 시스템을 고착시켜서 천년만년 건강하고 튼튼한 교회 만들면 뭐합니까, 여러분?
그럴 바에는 낮은담교회 한 일 년 정도 했으니까 여기서 문 닫는 게 나아요, 여러분. 저는 문 닫아봐야 답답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답답지. 저는 포항으로 가면 또 이런 교회 세울 수 있어요. 저를 잡으시라고, 여러분. 저를 잡으시려면 십일조부터 똑바로 사용하십시다. 여러분, 제가 이걸 지금 농담으로 하는 이야기 같습니까? 교회는 많아요, 이 세상에. 우리는 세상을 너무 닮아버렸어요. 교회 안에 학대받지만 위로받지 못하는 자가 넘쳐나고, 교회조차 세상을 닮아 힘있고 능력 있는 자들이 다 해먹고, 교회 안에서도 그 사람들이 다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를 좀 다닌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다 썩어 빠져버렸습니다. 물질적 풍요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라고 간이 부어가지고 막 외치고 가르치고 있어요. 여러분, 잘 사는 게 하나님 은혜고 복이에요? 여러분들이 자본주의라고 하는 그 시스템에 다른 사람들보다 잘 적응하고 약삭 빠르게 움직였기 때문에 여러분 삶에 돈이 있는 거지, 뭔 돈이 많은 게 하나님의 은혜고 복입니까? 성경 말씀 어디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물질이 응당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흘러가지 않을 때 그것이 독이 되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종국에는 무너뜨린다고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잘 돼야 되고, 우리 목사님 가난하게 살아야 됩니까? 아니면 부자로 살아야 됩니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교 이제 다 끝났는데, 일 번, 나는 우리 목사님이 검소하게 계속해서 가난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 번, 우리 목사님 이때까지 찌질하게 고생도 많이 하고 여자 눈에 눈물도 많이 흘리게 만든 것 같은데 이제부터는 좀 안정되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 번 결정하셨죠? 여기서 이제 저와 같이 갈 사람과 다음 주부터 교회 못 나올 사람이 이제 판가름 납니다. 제가 이걸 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팔월 십삼일 날 돈이 많이 들어갈 걸 예상하고 절반을 지금 잘라내기 위해서 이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 여정을 마치는 그 순간까지 검소하고 가난하게 사는 목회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안녕, 잘 가. 당장 나가. 목사님이 부유하고 안정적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솔직하게.
나의 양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때문에 주님의 몸된 교회가 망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풍요로움, 영광스러운 것, 세상에서 유명해지고 영향력을 가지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소유하면 소유할수록 이 교회 안에 눈물 흘리고 학대받고 위로받지 못하고 서러움에 끊임없이 노출되어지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다면 어찌 그곳이 우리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이겠습니까? 오늘 코일렛이 말하는 저 세상, 학대가 항상 일어나는 저 세상을 보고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놀라지 말라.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들이 놀라고 이상하게 여겨야 될 곳이 있습니다. 교회가 그런 모습을 세상을 닮아 끊임없이 펼쳐 보일 때 여러분 놀라셔야 됩니다. 이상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여기는 그런 곳이 아니어야 되고 그것이 정상인데 왜 여기까지 세상을 닮아버렸냐. 이 고민, 그 고민에서 오는 탄식, 내가 몸담은 교회만은 그렇게 흘러가도록 방치하지 않겠다. 그 결단과 다짐들이 오늘 이 복된 주일날 여러분 심령 깊은 자리에 자리 잡히고 새겨지는 역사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 학대받고 서럽고 우는 자들이 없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드린 그 물질들이 그들의 삶에 실질적으로 스며들고 침투하여 그들도 웃고 우리와 함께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떤 모습이 여기 이 시간 이 공간 속에 이 낮은담 교회 안에 잠시라도 이루어지는 그 역사, 우리가 한번 이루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로 가는 일에 실패하지 않는 공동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을 이 자리로 초대합니다. 이 자리로 손잡고 어깨 동무하고 함께 나아가십시다. 그 주인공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난 자들이고 그러하기에 더 이상 다른 것이 필요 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교회가 무엇인지 세상에 여실히 보여주는 우리 공동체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상에 학대가 판을 치고 또 그러한 일들이 끊임없이 반복되지만 여기 이곳 우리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안에서만은, 우리 낮은담 교회 안에서만은 가난한 자들이 웃는 일이 많아지게 하시고 서러운 자들이 위로받게 하시고 그 어떤 누구도 짓밟히고 억울한 사연 때문에 울부짖는 일이 없는 공동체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광과 성장과 발전을 위하여 세상과 손을 잡고 세상에 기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순결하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운영하는 그런 낮은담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유혹을 받고 다른 길로 가려고 할 때 사랑으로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권면하게 하시고 붙잡아 주게 하시고, 그리하여 모두가 우리 주님 계시는 천성의 문 앞에서는 그 은혜를 입는 우리 공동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